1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인트로가 4, 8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4, 2, 3, 4까지 쉬고 5부터 동작할 건데 오른발 살짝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고개는 내리고 준비할 거예요. 4, 2, 3, 4까지 쉬고 5에 약간 쿵 소리가 이렇게 나오면서 시작이 되는데 다리는 한번 쿵 주면서 이렇게 왼발로 체인지를 해줄 거고 손은 이 옆구리 선을 타고 손이 이렇게 올라가서 앞으로 쭉, 근데 왼손이 위에 있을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덮어줍니다. 팔은 쭉 펴고, 그러면 4, 2, 3, 4, 5, 6, 7까지 고개 안 들고 8에 이거를 들면서 손이랑 고개랑 같이 들어줄 거예요. 그러면 4, 2, 3, 4, 5, 6, 7, 8 들고 이제 다시 1으로 들어갈 건데 왼발을 살짝 세워놓은 이유가 뒤꿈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이 골반을 위로 쭉 끌어올려 줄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레벨 말고 최대한 골반만 올릴 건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턱을 한번 쓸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팔꿈치가 내려가 있는 게 아니고 밖으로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7, 8 하자마자 바로 1에 왼쪽 골반 들어주면서 1 이렇게 쭉 끌어올려줍니다. 1, 2, N에 빠르게 한 번 더 갈 건데 요건 좀 더 작게 갈 거예요. 그래서 1, 2, N 빨리 휘리릭 감아주고 그대로 이 손 등이 그대로 보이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갖고 올 건데 1, 2, and 3, 4에 약간 뒤에서 이렇게 넘어와요. 그러면 1, 2, and 3, 4 손만 하면 이렇게 될 건데 골반 올렸죠. 1, 2, and까지 기다렸다가 3에 3, 4 하면서 앉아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살짝 앉게 되면서 이렇게 늘리겠죠. 그대로 얘는 안으로 들어 올려다가 그대로 위로 한번 쭉 올려주세요. 그러면 1, 2, and 3, 4, 5. 그래서 3, 4 해서 여기는 특히 뭐 포인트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한번 살짝 돌려서 위로 이렇게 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얘를 한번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만나서 이렇게 위로 갑니다. 그러면 1, 2, and 3, 4 왔죠? 그러면 앉아 있으니까 5에 다시 올라가요. 5 여기서 골반 up 한 번 더 해주고 머리로 손이 가면서 여기서 내려옵니다. 그러면 3, 4, 5, 6 하고 N에 하 이렇게 나오거든요. 6, 7이 아니라 6, N, N 박자예요. 거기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데 한 번 더 내려가면서 손이 이렇게 같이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7, 8, 1, 2, and 3, 4, 6 and 7, 8. N으로 잡을 거예요. And 7, 8. 그 다음에 왼발 살짝 뒤로 약간만 슬라이드 가면서 오른손 감아서 이렇게 당겨와. 1 하면서 몸이 이렇게 살짝 옆으로 틀어져요. 1 하고 그대로 오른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이 손은 그대로 머리, 왼손으로 받쳐줍니다. 그러면 1, 2의 앞에 딱 자세를 잡아주고 여기 또 N 박자, N 고개 한번 살짝 여기랑 여기 고개 하는 거 하 이렇게 나오거든요. 1, 2, and 3, 4. 그래서 빨리 고개를 치고 내리는 걸 천천히 하면 돼요. 그러면 다시 1, 2, and 3, 4, 5, 6, and 7, 8, 2, 2, and 3, 4. 그 다음 5에 왼발이 앞으로 오면서 손은 손등이 이렇게 붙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대로 가운데로 쭉 내리는데 쭉 내리다가 끝까지 안 가고 다시 밖으로 그대로 퍼지면 되는데 왼발을 짚으면서 골반을 살짝 앞으로 밀 거예요. 그래서 붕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한번 다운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포인트가 있어요. 골반으로 퉁 치면서. 그럼 손 내려갈 때 5, 6 내려가다가 7, 8은 그냥 7, 8 가볍게 walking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5 처음부터 5, 6, 7, 8 1, 2, and 3, 4, 5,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왔죠? 그 다음에 왼발 이렇게 짚으면서 살짝 사선 방향, 너무 옆은 아니고 약간 사선 이런 느낌이에요. one에 왼발 찍으면서 오른손은 위로, 얘는 밑으로 가는데 동시에 감으면서 그대로 위아래로 이렇게 당겨옵니다. One, two인데 그러면 위로 찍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그러면서 살짝 여기 body wave가 살짝 들어가요. 꿀렁 한번 주고 one, two 이렇게 끕니다. 그리고 왼발이 뒤로 갈 건데 완전 이렇게 넘어가진 않아요. 그냥 살짝만 이렇게 오른발이 약간 구부러질 정도 one, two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돌리는 장면이 나와요. 이렇게 하고 도동 돌려서 도착이 모양이 이렇게 되거든요. 주먹이 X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1, 2, and 3. 그러면 얘네 둘이 손이 가운데에서 만날 거 아니야. 이렇게 와서 여기서 굴리면서 올라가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1, 2, and 3에 왼발 짚으면서 한 번 더 웨이브 이렇게 꿀렁 한 번 줍니다. 그러면 1, 2, and 3 왔죠? 그 다음에 얘가 돌려서 올라갔지. 내려올 때도 시간차로 내려와요. 이때는 굳이 주먹 안 해도 되고 그냥 5N 빠르게 내려서 오른손이 손바닥으로 밑에 찌른 다음에 쭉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러면 1, 2 and 3, 4 여기서 살짝 발이 and 5 따닥이 있어요. 아주 살짝만 가면 돼요. 완전 이렇게 모을 필요 없고 따닥 해서 이 모양은 그대로 가는데 살짝 이동 따닥. 그러면 3, 4 따닥 할 때 손이 내려오겠죠. And 5에 오른발 짚으면서 손이 이렇게 갑니다. 그때 골반을 최대한 뒤로 빼고 이렇게. 그러면 머리부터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1, 2 and 3, 4 and 5, 6까지 올라왔죠? 여기 또 N에 하 이거 또 나와. 그러면 5, 6, N에 이 왼손이 이렇게 반대로 앞으로 갈 거야. 근데 살짝 처음에 이 팔꿈치를 쳐서 하 살짝 포인트 줄 건데 다리는 빠르게 모아서 이렇게 왼발을 세운 상태로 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와서 N 할 때 뭐 왼발만 가져와도 솔직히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양발을 이렇게 가운데로 끌고 오는 그런 느낌. 그러면 1, 2 and 3, 4 and 5, 6 and 7, 8 가줍니다. 시선은 약간 이렇게 여기 턱선 보여주면서 따라가지고 N 이렇게 올 거예요. 한 번 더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에 8, 1에 오른손 터치 8, 8 얘 터치하자마자 양손이 붙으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8, 1, 2, 8, 1, 2. 그 다음에 또 N이에요. 8, 1, 2, N 하면서 이번엔 옆에서 끌어오는데 살짝만 왼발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N 7에 8, 1, 2, N 3, 4 쭉 끌어와서 발 상관없이 4번 걸을 거예요. 근데 오른손만 이렇게 왕관 써주면서 5, 6, 7의 앞에 한번 터치 내려주시면 됩니다. 5, 6, 7, 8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3부터 다시 해보면 3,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5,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3, 2, and 3, 4, and 5, 6, and 7, 8. 4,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5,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3, 2, and 3, 4, and 5, 6, and 7, 8. 4, 2, and 3, 4, 5, 6, 7, 8. 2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자, 양손은 위로 한 방에 쭉 뻗어서 그대로 주먹으로 바꾸면서 아래로 당겨줄 건데, 여기서 최대한 얘네 둘이 11자를 유지를 하면서 1, 2에 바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나가면서 1, 그리고 2에 다시 오른발을 들어서 이렇게 당겨줄 건데, 그때 완전 숙여서 고개까지 손은 그대로 냅두고 다리만 벌려줘요. 그러면 1, 2, and. 그래서 얘를 2를 올리자마자 바로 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1, 2, and. 그래서 더 빠르게 하려면 이거를 앞으로 나가는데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위로 올리는 거. 위로 반대로. 밑으로 우리가 당겨야 되니까 반대 동작 위로 쭉 올려서 2 and 왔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만 요 안으로 집어넣어서 3 and입니다. 따따. 1, 2 and 3 and. 빠르게 갈 건데 골반 왼, 오. 빰빰. 여기서는 발바닥까지 비벼서 같이 확실하게 왼, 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 2 and 3 and 맞죠? 그 다음에 4에 점프를 할 건데 일단 밑으로 한번 꿍 눌러서 꿍 and 착으로 왼발이 앞으로 와요. 그러면 1, 1, 2 and 3 and 4 and 5. 밑으로 누르는 게 시작이에요. 4 and 5. 그래서 왼발 세운 상태로 놔야 돼. 왜냐면 골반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4 and 5. 손에 이렇게 돼 있죠.
이 왼손은 그대로 놔두고 오른손만 꺼내줍니다. 얘를 왜 꺼내냐면 이렇게 아래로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돌리기 전에 얘를 옆으로 꺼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 돌릴 거야. 그러면 꿍 할 때 오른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3 and 4 and 5. 그러면 얘가 5부터 돌아갈 거거든요. 그래서 4 and에 미리 꺼내놓고 왼발 짚으면서 5, 6, 7 이렇게 세 번입니다. 손은 5에 이 손을 그대로 이 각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 상태로 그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네모 하나, 그 다음에 손 펼치면서 옆으로, 그 다음에 얘를 쭉 넘겨서 한 바퀴 차렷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손만 하면은 얘를 꺼내서 하나의 손은 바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여기는 좀 늘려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러면 3 and 4에 오른손 꺼내면서 4 and 5예요. 위로 위로 골반 튕겨야 돼. 파, 파, 팡 이렇게 5, 6, 7 5, 6, 7 하면서 올라갔다가 궁착 이렇게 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3 and 4 and 5, 6, 7. 그러면 8쯤에 이렇게 내려오겠죠. 7, 에 여기도 한 번 더 꿍 주면서 점프 해서 다리를 앞뒤로 한번 바꿔. 그래서 오른발이 앞으로 오게. 이때 요거 돌릴 때 있죠? 왼손 여기 있다가 여기로 나갈 때 고개가 따라가요. 왼쪽. 하, 하, 쿵, and 짝. 그러면 이 손이 이 센터로 이렇게 내려올 때쯤에 눌러서 고개를 한번 촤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왼쪽으로. 그러면 다시 3 and 4 and 5, 6, 7, 8 and 1 이렇게 갑니다. 고개는 왼쪽으로 이렇게 한 번에 갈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처음부터 시작. 1, 2 and 3 and 4 and 5, 6, 7, 8 and 1. 자, 오늘 오른발 갔죠? 손 겹쳐서 내려가. 근데 얘를 짚으면서 또 골반 올려. 1, 2, and. 여기 밑에, 중간, 위에 세 번 가는데 골반은 up, down, up. 1, 2, and. 박자는 1, 2, and이 맞아요. 근데 약간 노래가 살짝씩 박자가 엇나가는 게 1, 2, and 이렇게 세시면 돼요. 1, 2, and 가사에 맞춰서 1, 2, and 왔죠? 자, 오른손부터 내릴 거야. 발 똑같아요. 오른발 왼발인데 골반 하나씩 주면서. 그러면 1, 2, and 3, 4, 3, 4 여기 부드럽게 내려주고 and에 오른발 옆으로 톡 찍으면서 up! 골반이 여기 있다가 다시 끌고 올라가. 그때 손 여기 있죠? 왼손은 손목 안쪽이 머리, 얘는 등이 이렇게 밖으로 가게. 하, 이쪽으로. 아! 이게 포즈처럼 하나 동작을 딱 잡는 느낌으로. 그러면 3, 4 하면서 여기는 살짝 다운한 느낌이잖아요. 3, 4, and 갑자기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서 stop 했던 거를 천천히 풀면서 손이 이렇게 반대로 갑니다. 똑같아요. 반대 동작 가면서 오른발 끌어오면서 골반이 다시 왼쪽으로 up, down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3, 4, and 5, 6 해주고 이 위에 있는 손 그냥 한번 감아주세요. 걸어. 7, 8. 여기 이제 자리 이동하는 그 걸음이에요. 그냥 제자리로. 5, 6, 7, 8 이렇게 가줍니다. 그러면 여기 1부터 한번 가볼게요. 시작. 1, 2, and 3, and 4, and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왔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옆으로 이렇게 짚어줍니다. 몸 방향이 옆에를 볼 거예요. 1 하고 이 발을 끌고 오면서 반대발이 이렇게 바뀌어요. 1, 2, 반대 3, 4, 5, 6 이렇게 세 번 정도 갈 건데 끌고 오면서 약간 툭 떨어지는 느낌. 1, 2, 3, 4, 5, 6 이렇게 갑니다. 손은 오른손으로 전화를 받아주세요. 이렇게 1, 2 갈 건데 여기는 몸 방향이 완전 이쪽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열려있고 다리만 2, 3, 4 이렇게 올 거예요. 손 여기 가지고 1, 2, 3, N에 N 가슴 터치하면서 얘를 확실히 한 번 더 열어줬다가 이 두 팔이 얘네랑 얘네랑 연결됐다 생각하고 요거를 돌려서 이렇게 뒤에를 봐요. 돌려서 뒤에, 돌려서 뒤에. 그러면 1, 2, 3 and 4 이렇게 돕니다. 4에 이 오른쪽 팔꿈치로 위를 한번 탕 치면서 붕 하고 넘겨요. 이때 살짝 고개도 같이 붕 해서 이때 이쪽을 보는 거야. 근데 몸은 어떻게 여기서 반대로 가니까 이만큼 돌아있죠. 그러면 1, 2, 3 and 4 이렇게 돌아갑니다. 왼발 끌어올 때 돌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시작. 1, 2, 3, and 4, 5의 오른발 자연스럽게 가져. 5. 그 다음에 6에 얘를 갖고 오고 싶지만 5 하고 바로 점프를 해서 6 옆으로 차줄 거예요. 이 발을. 쿵. 그러면 몸이 이렇게 뒤에 보고 있다가 손바닥 보여준 상태에서 오른손을 팍 한번 쳐요. 이 다리랑 같이 팍 옆으로. 그때 고개 반대로 쳐줍니다. 그러면 1, 2, 3, and 4, 5, 6. 그럼 5에 얘를 들고 이렇게 올려고 하면 안 되고 찍자마자 들어서 팡! 왼발 같이 뛰어줘야 돼요. 빵! 이때 이미 정면 보고 있어. 그러면 오른손 치고 다시 일로 오겠죠? 다시 시작. 1, 2, 3, and 4, 5, 6. 6 여기 있죠? 7, 7, 7, 7, 8의 주먹 위로 올려줍니다. 6, 7, 이렇게 뒤집을게요. 7, 8, 오른발, 왼발. 한 번 더 시작. 1, 2, 3, and 4, 5, 6, 7, 8. 쭉 들었어요. 이렇게 올렸죠. 그 상태에서 이 양손을 one에 그냥 바로 탕 내릴 건데 오른발 들면서 아까처럼 고개 숙여 이렇게 one. 그리고 two에 벌려줍니다. 여기 되게 빨라요. 1, 2, and 1, 2, n으로 잡을 건데 n에 오른발 살짝 in하면서 n. 이렇게 골반이 살짝 탁 하고 걸려. 그러면서 오른손 바닥, 왼손은 여기 가슴 터치. 그러면 n 이렇게 되죠. 1, 2, n. 세 개. 그 다음에 3, 4, n 잡을 거예요. 손은 골반, 가슴, 머리로 3, 4, n 빠르게 잡는데 오른발부터 뒤로 갑니다. 3, 4, n, 5에 왼발 앞으로 탕 한번 찍으면서 이 머리에 있던 손이 앞으로 이렇게 덮어져요. 얘를 탕 하면서 그대로 올려. 너무 일자 말고 살짝 벌려서 여기 고개 같이 올려줍니다. 그러면 3, 4, and 5, 6. 왼발 찍으면서 제일 강하게 쿵 오신 다음에 5, 6, 7에 빠르게 5N. 아까 그 자세 있죠? 요거 잡을 거예요. 7. 손은 7의 밑으로 이렇게 내린 상태. 7, 8의 고개랑 이 손이랑 같이 8.
부드럽게 톡 한번 쳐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1, 2, and 3, 4, and 5, 6, 7, 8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여기 3부터 한번 더 해볼게요. 시작! 3, 2, 3, and 4, 5, 6, 7, 8, 4, 2, and 3, 4, and 5, 6, 7, 8. 5, 6, 7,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3, 2, 3, and 4, 5, 6, 7, 8, 4, 2, and 3, 4, and 5, 6, 7, 8. 5, 6, 7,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3, 2, 3, and 4, 5, 6, 7, 8, 4, 2, and 3, 4, and 5, 6, 7, 8.